메뉴가 아직 한국에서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베트남에서 이렇게 먹는다니. 안녕하세요, 안녕윤빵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베트남 다낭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베트남에 진짜 가성비가 좋은 한식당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베트남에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해외를 여행하다 보면은 딱 한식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음식이 땡기세요? 저는 칼칼한 국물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해물탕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 다낭이 바닷가 지역이라서 해물 관련된 음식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해산물 관련 한식당을 찾아보니까 해물명가가 리뷰가 엄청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베트남 다낭에 위치한 해물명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물명가는 점심에 가면은 점심 특선으로 이십 퍼센트를 계속 할인하고 있다고 해요. 저는 저녁으로 가서 점심 특선으로는 못 먹지만 더 저렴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셔서 점심 특선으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어, 해물명가는 다낭 한인타운에 위치해 있어서 한인타운이 위치가 또 엄청 좋더라고요. 저는 지금 미, 미케비치에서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미케비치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그냥 슬슬 걸어가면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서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예요. 그래서 충분히 걸어갈 수 있어요. 자, 저는 해물명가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저는 해물명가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와, 이런 너무 예쁜 샹들리에도 있어요. 이렇게 음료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십만 동 메뉴인 집밥 한정식이랑 사십만 동 메뉴인 궁중 한정식이 있는데 저희는 해물탕도 먹고 싶어서 이십만 동 집밥 한정식을 시켰습니다. 아, 근데 그럼 사십만 동 메뉴는 얼마나 더 좋은 메뉴가 나올지. 메뉴가 아직 한국에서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베트남에서 이렇게 먹는다니. 집밥 한정식 메뉴는 숯불 제육구이부터 숯불 고등어구이, 돼지고기 장조림, 그리고 우렁 쌈장과 양상추, 그리고 폭탄 계란찜, 얼큰하고 칼칼한 김칫국, 그리고 정갈한 한식 스물다섯 가지 반찬을 푸짐하고 깔끔하게 맛볼 수 있는 가성비가 진짜 너무 좋은 찐 맛집이에요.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요? 제가 여지껏 지금 다낭에 사 일 동안 있으면서 가본 식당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라면사리까지 주시니 너무 행복해요 지금. 가슴이 너무 두근두근거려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예! 이렇게 손질도 해주십니다. 먹어! 와, 돼지갈비찜도 이렇게 뚝배기에. 와, 너무 맛있겠다. 음식 하나하나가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다낭 해물명가 진짜 추천합니다.
여기가 해물명가입니다. 아, 엄청 매장이 크네요. 저는 여기서, 저는 별관인 것 같아요. 별관에서 먹었어요. 본관은 더 큽니다. 본관은 더 커요. 명가 seafood. 전 방금 음식을 다 먹고 나왔는데 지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많이 불러요. 여러분, 해물명가 진짜 다낭 한식당 진짜 일 등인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여러 한식당을 많이 가봤는데 이렇게 푸짐하게 잘 나오는 한식당은 처음인 것 같아요. 다낭에서 한식당을 찾으신다면 꼭 해물명가 기억해주세요. 안녕.